주말이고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공병이 또 나와가지고 이거는 연작이 스킨 퍼펙팅 프로텍티브 베이스 프랩이에요. 진짜 찐 다 썼어요. 그래서 너무 잘 썼습니다. 연작. 연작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바디 로션을 발라요. 바디 로션. 뭐야, 컬, 컬이 살아났어. 와우, 좋아. 응. 이런 사이즈? 과연 들어갈 것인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근데 얘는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일단 이렇게 쏙 들어갔네요. 들고 나가겠습니다.
근데 어디 가는 거야?
몰라. <laughs> 야, 냉면 먹을래? 타코 먹을래?
아, 둘 다는 안 돼? 둘 다 같이 있는 지역은 없어?
저는 바로바로
와.
젓가락만 있는 건 냉면집 특입니다.
역시 맛있어.
한번 입어볼까? 파란색? 아쉽군요. 너무 늦게 왔어요. 몰랐네요. 없어지나 봐. 최고예요. 최고, 최고.
거기 가볼까?
응.
뭐 먹을래? 어. 뭐가 맛있을까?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
완전 산미.
산미야?
제주.
인조블루스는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오, 오, 귀여운데? 남은 카레와 오이와 복숭아와 토달복. 그리고 오늘 은열이가 아크 사온? 무슨 와인? 근데 그냥 이것만 먹는다고? 위스키 도수인데?
근데 맛있대. 달달하대.
음.
오.
밑에를 보자면 이렇게 입었어요. 바, 신발은 cos clog고요. 오늘은
前側に。手前にもちょっとできるよ。
출근. 다이소에서 갑자기 펭수. 이거 투명 파우치. 가끔 뭐뭐뭐 있는지 헷갈릴 때가 있어가지고 투명 파우치랑 스누피 파우치. 귀엽죠? 그리고 어, 약통 두 개 샀어요. 이거 한번 궁금하거든요? 뜯어볼게요. 이렇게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밖에서 뭐, 먹어야 하는 그런 약들 있잖아요. 그런 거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오늘 산 거 다이소에서 참 오천 원? 오천 원 소비. 오늘은 어제 다이소에서 산 스누피 샀어요. 출근. 첫 번째는 리스테린 요거거든요. 바로 한번 맛이 궁금해서. 그냥 저는 초록색 그리고 찐 파랑색은 써봤는데 테스트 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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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의 요리! 배추와 어묵국, 똠양, 그리고 지연이가 만들어준 가지밥, 그리고 해준 보쌈. 밤 아홉 시에 우액 일 리터 십 분 가져갈게요. 오늘은 이렇게 응? 카스. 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일단 여기. 이게 조금 이런 식으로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가 너무 헐렁헐렁? 그리고 너무 커요. 사이즈가 여기가 제가 봤을 때 이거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 거는 이런 기장을 좀 찾았었던 거라서 좀 그렇긴 한데 조금 큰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환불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저희는 레드 콤보를 좋아합니다.
아, 또 얘기를 먹어야 하는 시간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 금요일, 금요일. 아이고야. 약수 도착. 비 오나? 대기, 대기 실화냐? 헐, 대박. 저는 지금 로클 가고 있어요. 도착했습니다. 가을, 가을, 가을. 귀여운데요? 잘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컨셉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했는데, 어? 여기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
어머니 좋아하시겠다.
정말 맛있어. 꼭 와보세요. 추가 목살. 은혜리가 목살을 좋아하니까. 그지?
나, 저 이거 소스 좀만 더. 목살은 진짜 맛있네. 물 정해진 아 그거야?
아, 매울 것 같아. 중간 맛이라고 적었나? 네. 와우.
여기 앉을래? 열기가 이렇게 많아.
나 별로 안 매워.
심심한
와, 드디어 우리의 구세주.
구세주 맞을까?
잠깐만. 어, 잠깐만. 너무 매운데? 왜 우린 매운 걸 좋아할까? 감사합니다.
저 불클?
은열이. 빵 냄새가 솔솔솔.
김치 한 포기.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아, 되게 맑았어.
싱거워?
새우젓 좀
난 좋아. 여기는 냄비밥이 나와서 아주 양이 많습니다. 이 한 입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오징어 색깔. 누룽지. 와, 이거를 이 이것은 숭늉의 빈 그릇입니다. 숭늉. 복숭아 썰다가 힘들었고요. 오늘은 닭이랑, 와, 진짜 예쁘게 생긴 광어네요. 진짜, 그지? 빛나.
갑니다. 통구리. 그 정도야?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와, 맛있겠다. 평화로운 일요일. 걸을 텐데.
음, 맛있다.
음.
햇살 마음에 들어.
벌써 폭포가 보입니다. 생맥주 무한 리필까지 시켰습니다. 몰랐어. Let's go. 출발할게요. 진짜 아무도 없어. 저는 닥터페퍼를 좋아합니다. 하나 몰래 먹어보겠습니다.
네! 여우. 오늘은 black glazed 라떼입니다. 퇴근. 지금 시간 열 시 다 돼가는 맛돌이 맛돌이. 네, 저희는 지금 마라샹구리. 정확히 열 시에 만두 추가를 하셨습니다.
똑같은 날 아니고요. 오늘은 수요일.
오늘 좀 약간 얼음이 있어가지고 녹이려고요, 햇빛에. 어이구, 단정하네. 너무 단정한데? 아홉 시? 저녁 아홉 시고요. 어, 삼겹살. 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목요일이에요. 음. 이거를 다 써가지고 리필을 뜯습니다. 다 들어가려나? 그러니까 홍실이에요, 홍실?
아니, 심심하잖아.
오늘도 저희는 삼겹살. 맥주. 출근.
나는 이제 봤지? 나 오늘 이제 오늘 아침 됐어. 오늘 아침 돼가지고.
시장 명함 있잖아요.
짱어 먹으러 왔습니다. 짱어. 화장실이 너무 급해요. 갈 정도.
아, 해물탕 맛있겠다. 뭐 약간 치즈도 있고 문어도 넣어가지고 엄청 풍 치즈.
음. 음. 와. 와. 까까. 까. 맛있겠다. 너무 좋아.
자, 오늘의 저녁은 이렇게 맛있게 끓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끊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